안녕하세요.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사야 선교사입니다. 여러분들 성령을 받고 거듭남의 시작입니다. 꿈으로 음성으로 환상으로 환시로 열어주시고 말씀이 복음으로 열릴 때까지 하나님이 용광로에 집어넣으십니다. 왜냐? 말씀이 복음으로 영으로 열려야 거짓종 거짓 선지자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을 100도 200도 500도 읽으시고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말씀이 복음으로 열리지 않았으면 잠잠하시고 배우려고 하시고 들으시고 말씀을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읽으십시오. 감사합니다.